촬영하면서 자신의 배역 말고 정말 탐이 났던 배역 또는 부러웠던 배역 어떤 역할입니까? 전도연 씨 어떤 역할이 조금 탐이 나고 부러웠나요?
저는 이번 리볼버에서 임지연 씨가 했던 윤선 역이 너무 탐이 났었어요.
윤선.
대본 읽을 때서부터. 그래서 감독님한테 제가 윤선 역을 하면 어떠냐고 제안도 한 적이 있어요. 네.
그렇다면 우리 윤선은요?
저는 앤디요.
앤디! 아, 잘 어울렸을 것, 진짜 잘했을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.
앤디를 시켜주셨다면
응.
꽤 열심히 하지 않았을까?
좋아요. 그러면 앤디는?
저 앤디요.
이건 내 거다. 건들지 말아라.
아니 근데 약간 뺏길 것 같아서 좀 무서웠는데 방금. 네. 근데 저도 사실 윤선 역할이
탐이 났어요.
네, 좀, 아, 재밌겠다. 되게 너무 복합적이고 이러니까 네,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은데요.
매력 있죠.
네네.
예. 자, 그렇다면 동호는요?
저 사실 앤디가 라고 생각했는데 말씀하신 거 들으니까 갑자기 윤선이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라는 게 확 와닿았어요.
아, 앤디 몰표네 거의. 예. 윤선. 아, 그래요? 그 다음 우리 본부장님은요?
저는 뭐 이게 성별을 떠나서 보면 하수영이라는 인물이 어떤 그 자기의 의지와 약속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모든 상황을 돌파하고 나가는 그런 인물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.
예, 예, 그렇죠. 그렇죠. 수영 매력적이죠. 조사장.
하세요.
이렇게 되면 막판에 지금 다 하수영한테 몰리고 있습니다.
네.
예, 이유를 좀 여쭐까요?
약속을 지켜야 될 것 같아요.
근데
되지 않겠어요?
그렇죠.
만식아, 네가 하수영이면 돈을 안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야기가 안 되잖아.
그러니까 파격적이지, 그러니까.
아니 돈을 막 갖다 버리는 네?
시작부터 그냥 막 되는 거지, 그냥.
그 수영이 조사장 찾아가면서부터 돈을 다 받고 끝나겠네요.
큰 사고가 나는 거지. 아, 그냥, 뭐 계속 죽어나가지. <laughs>
장르가 바뀔 것 같아요.
그렇죠.
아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다 저격을 맡아서 참 다행이다라는 <laughs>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.
하드코어로.
자, 진짜 마지막으로 화이팅 할게요. 제가 리볼버 외칩니다. 리볼버 화이팅! 자, 우리 뒤에 계신 관객 여러분들도 화이팅!